오늘도 해피 안녕하세요. 행복한 척입니다. 바다가 우리를 부르는 계절이네요. 인자요산이요 지자요수라고 했죠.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한다라는 얘기인데요. 저는 산보다는 바다를 좋아합니다. 어디가 됐든 여러분이 좋아하는 곳으로 떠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도 행복 찾아 떠나볼까요? 출발! 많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살고 돈을 벌려고 할까요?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더 자유롭고 싶어서가 아닐까 싶은데요. 더 열심히 살아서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오늘 테마는 자유인데요. 자유란 것은 무엇일까요? 자유를 무엇이라고 규정하느냐에 따라 자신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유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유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저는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자유는 인생을 선택해서 살 수 있는 것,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는 선택이란 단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정해준 대로 꼭 정해주지 않았다고 해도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원하는 방향으로 살 수 있는데, 자유란 자신의 주관대로, 자신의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좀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자유란 것은 어떤 조건이 충족돼서 어떤 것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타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뭐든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우리나라의 유명한 기업인의 아들로 태어났다고 해보죠. 이미 가진 것이 많아서 좋겠다. 다들 이렇게 생각하면서 부러워하겠죠. 하지만 과연 그 사람이 자유를 가졌다고 할 수 있을까요? 자신이 2세 또는 3세로서 경영자라는 이미 정해져 있는 길을 가야 한다면 선택의 폭이라는 측면에서 그 사람은 자유를 갖지 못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자유는 모든 감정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살면서 많은 상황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기쁨, 행복, 즐거움과 같은 긍정적인 감정뿐만 아니라 공포, 슬픔, 분노 같은 부정적인 감정도 느끼게 되죠. 진정한 자유란 앞서 말한 공포, 슬픔, 분노 같은 불편한 감정마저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통해 얻을 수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희노애락의 모든 감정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때 우린 드디어 자유를 얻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 세 번째, 자유는 자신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적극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삶이 진정한 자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감이 충만하여 나를 더욱 빛나게 할 수 있을 때 진정으로 자유롭다 할 수 있는 거죠. 자유란 무엇인가에 대해 앞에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저는 좀 더 다른 측면의 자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죠. 저는 집착으로부터 벗어났을 때 진정한 자유를 가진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집착이란 내가 조금이라도 특별히 마음 쓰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볼까요? 부모가 자식에게 거는 기대도 사실상 집착에 해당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들의 인생이니 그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너 잘 되라고 내가 귀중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런 생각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 많은 갈등이 생기게 되죠. 자식의 인생에 대한 관여에서 벗어나야 우린 조금이라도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상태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더 가져야 자유로워지는 것은 아니다는 것입니다. 가진 것과 관련된 것이라면 오히려 덜 가질수록 더 자유로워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로부터 또는 무엇으로부터 나오는 자유는 진정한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그 자유는 일정한 조건이 유지되지 못하면 다시 나왔던 곳으로 돌아갈 확률이 높으니까요. 자유를 가지려면 지금 가진 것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가짐, 그리고 더 당당하게 뭔가에 의지하지 않고 더 자립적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가능한 한 많은 것을 내려놓은 평정심이 유지될 때 여러분은 자유롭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행복한척.
네?
그러면 지금 행복한 척은 자유로운가요?
아직 자유롭지 못하죠.
아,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 자유를 다 찾고 있다라고 생각은 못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마음에 달려 있는 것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자유를 찾아봐야 되겠죠.
좋아요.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가지려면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놓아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가진 것에 대한 집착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 없다는 의미일 것 같아요. 결국엔 자유는 나의 내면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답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우리의 자유를 찾아 출발해 볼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